오늘의 아침.
이게 한빙인가? 그렇게 부르시던데? 나무 같은 거.
이거랑 카레 라면이랑 명란 주먹밥, 커피,
그리고 고기 어쩌고 <laughs> 도시락.
도시락.
맛있게 먹겠습니다. 문이 많이 열려. 문이 다 열려. 캐리어 놓을 데가 있어.
어, 캐리어 놓을 데가 있어. 짠. 그래도 우리 갔던 료칸보다는 확실히 크다.
아, 훨씬 크잖아.
우와.
앉아서 편하게 먹을 수 있어.
아! 땅이 그리웠어.
야, TV도 뭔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이 생겼어.
아, 어제 TV 그 안 나온 거. 아무튼 괜찮네요.
아니, 저희가 올 때 그 지하철 뭐라 하지? 이런 거 있는 거?
팜플렛?
그냥 팜플렛 같은 게 있어서 도만 있길래 냅다 집었는데 걷다 보니까 마이키가 있는 거예요. 요, 타쿠미치, <laughs> 타케미치.
왜 여기서 타케미치를 찾아?
히나타테 코노마에 오레 뭐라는 거야?
한번 해볼까?
QR코드 찍어볼까, 혹시? 아, 이거를 다운받아야 이거 스탬프 찍는 거네.
아하.
나도 스탬프 찍고 싶은데 이런 건 줄 알았는데.
그니까 아쉽네. 바이바이.
야, 이거 시키면 나오는 거 아니야? 8종이라잖아. 한번 시켜볼래?
해볼까? 근데 이거 뭐야?
밑에도 있어.
커피야 뭐야? <laughs> 너 타케미치 나온다? <laughs> 나는 뭔가 이거. 이거 뭔가
아, 너 귀여워 보여. 이건 타케미치도 귀여워. 좋았어.
자, 돈 꺼내보시. 제발 과연. 오!
애가 뭐가 있어.
오! <laughs> 드라킬이다.
따끈따끈해. 더 하고 싶은데 배가 불러서 안 돼.
나 해볼까?
어. 야, 근데 되게 따뜻해. 야, 이거 봐. 뒤에도 있어. 타케미치가 뭘 알려줘.
뭘 알려주네.
디도 블렌드. 야, 좋다. 나 일본 너무 좋은데, 융씨?
됐다. 나 해볼게.
응.
나 이거 한번 해볼게. 왜 웃어?
타케미치 나오면 비장하게 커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안다.
아. 보지마, 보지마. 하나, 둘, 셋.
아닌가? 어? 뒤에 마이키가 있거든?
마이키.
어, 뭐야? 뭐 드라켄 날이야?
잠깐만, 천천히 안 돼.
아, 뜨거워. 왜 이렇게 뜨거워? 짜잔. 드라켄 세트야. 근데 난 여기 마이키 있다.
야, 드라켄 cheers. 난 타케미치.
Cheers. 드라켄 cheers.
드라켄 cheers.
아, 근데 너무 뜨거운데?
광고.
여기. 사람들 얼굴 가려야겠다. 요렇게.
약간 포장마차 같은 게 좀 많이 있더라고요. 예. 제가 하나 먹어보죠. Sweet 뭐였지? Sweet soy sauce.
써 있어, 있어.
네, 입은 찍지 마.
알았어. <laughs> 안 찍어. 맛있어?
많이 먹어본 맛인데? 그 맛이야, 인식 그거. 약간 붕어빵이랑 호빵의 맛? 붕어빵의 팥맛? 그치? 인씨 옛날에 먹었던 것도 이런 맛이었어.
할 수 있어.
근데 미안한데 다 죽어가는 친구 같은데.
오! 애가 힘이 없어. 야, 너 안에 물 좀, 아, 넣어져 있구나.
하이큐. 미안해, 친구야, 미안해.
우와, 저거 튀어나올 것 같아.
찢어졌어, 저거.
나 이거 처음 해봐.
인씨 야시장에서 안 해봤어?
어.
은근 어렵지?
응.
인씨 이렇게 못해?
<laughs> 어떡해.
좀 위로 올라온 애들을 팍 잡아야 돼. 오, 저. 여러 번 흔들래.
바로 나왔는데? 내가 나온 거 하는 거 아니야?
응.
오야.
미안.
짠.
짜잔.
일단은,
코 노출되는데?
나 이거 깎아? 근데 이거 라인업이 굉장히 많거든? 근데 나는 얘만 나왔으면 좋겠어.
다른 친구 나오면 팔 거야?
당연하지. 난 얘만을 원하기 때문에 모브여야 되거든.
오케이.
아, 얘네 너무 많아. 까볼게요.
잘못 치면 건드려. 다 무너지는 수가 있어, 이거. <laughs>
나 지금 팔이 너무 불편해.
도와줄게. 나에게 기대.
모브!
으아, 오랜만이다, 냉깡.
아, 제발 모브!
뭐지?
나 모브 좀 아니면은.
혹시 레이겐 나오면 내 친구한테 팔아. 내 친구 완전 광팬이야.
오! 오, 단체인데 괜찮은데?
오, 괜찮아.
아, 안 보여, 잘.
자,
아무튼 이게 괜찮은데 예쁘지?
완전 예쁜데? 어머, 레깅이랑 같이 있네.
응. 반.
야, 근데 이걸 보여줘야지. 이것만 보여주고 있으면 어떡해.
짠. 초점이 안 맞아. 네, 하나 더 할게요.
넹.
모브씨가 나와야 돼요.
걔도 귀엽던데?
누구?
그 뭐랑, 아니, 그 안장다리로 싸우는 머리 엄청 큰 친구.
에코보? 그 초록색.
<laughs> 너무 강렬해가지고. 누구야?
모브긴 모브다.
봐봐.
근데 그 빙의된 모브야.
아이씨.
에코보 빙의된 모브.
귀여운데?
나 괜찮다. 그래도 모브니까.
나도 보여줘. 귀여워, 그래도. 나쁘지 않아.
뒷면은 뭐지? 뒷면은 좀 별로다. 암튼 나쁘지 않아요.
응, 썼어.
이 정도는. 응. 그리고 참 중요한 게 있어. 설명을 해보자면은 아카시랑 보쿠토 핀 배지 구매한다고 구한다고 올려놨는데 구하냐고 연락이 왔거든. 되게 싼 가격에 보쿠토를 파시길래 좋아요 하고 받았는데 갑자기 마지막쯤에 우리 영상 보시는 분이라고 선물 좀 넣어서 보냈다고 하셨는데 선물이 이거 봐. 보여?
그래서 잉씨가 갑자기 카톡이 와다다다 와가지고.
아 또! 나 너무 놀래가지고 일단 내가 구매한 건 이건데, 아 근데 또 대박인 게 난 보쿠토만 구매했거든?
응. 응. 아카시 색깔이네.
일단 이걸 내가 구매한 거란 말이야.
응.
보쿠토 핀 배지를.
응.
근데 아카시 그냥 주셨어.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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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말이 돼 이게?
이것만으로도 감동인데.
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. 짠. 그리고 이건 편지인데 나는 이미 읽어봤어. 옹씨 한번 읽어봐.
나 어딜 가봤어. 우와, 단지로 스티커다.
감동이야. 대박이지?
이거 왜 너만 봐?
그래서 아니 이것도 이제 우리 나눠 가져야 된다고.
왜 난 안 보여줬어? 미친, 야, 잠깐만, 미친, 이거 뭐야?
이게 있거든요?
야, 미쳤나봐!
심지어 이거 손잡이도 이렇게 다 만들어주셨다.
야!
대박이지?
야, 이게 진짜 뭐야? 야, 뭐야?
일단 옹씨 거 따라라. 아, 다 무너져. 따라란.
난지러.
봐봐. 이것도 옹씨 거.
야, 이거 심지어 일본 거잖아, 이프테이블 드로잉이.
그니까 이것도 옹씨 거.
미친,
따라란.
미친, 가마도 단지러.
이건 나의 것.
봐봐, 뭐야? 아, 뭐, 아.
기운. <laughs>
아, 미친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야, 나 여행 가면 이걸로 찍어줘.
알겠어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 내가 먼저 조금 까봤는데 이건 도저히 나 혼자 깔 수 없겠다 싶어서.
야, 미쳤나봐. 야, 심지어 이거 넣어주셨네?
대박이야. 난 분명 요만한 핀 배지 샀는데 박스가 이만해서 진짜 깜짝 놀랐어.
아니, 너가 뭐 피규어를 산 것도 아니고.
이만한 거가 두 개 있거든요? 근데 하나가 너 거고 하나가 내 거 같은데 이게 뭔가 너 거 같아.
응. 이거 색깔이야.
느낌이 그래. 아닐 수도 있어. 근데 너 거 맞는 거 같아.
미친, 뭐야, 이게 진짜 난다고야, 이거 진짜. 미친 거 아니야? 뭐야? 야, 이거 뭐야?
오! 아니, 너가 구하는 거잖아!
나 이거 900을 안 쳤단 말이야.
그거 뭐 하신 건가, 설마?
내 센파이!
이거 너가 구하는 거잖아! 와.
제 이상형이에요.
와.
아, 뽀뽀하고 싶다.
이제 너의 것이니 해도 돼. 아. 입술 자국 남았어.
아니, 너무 센파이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. 지워.
난 이건 뭐지?
어, 나도 그거 있어. 뭘까?
아, 떨려.
야, 같이 보자.
아, 떨려.
보잘것없는 우리에게 왜 이런 것을.
그니까 우리 뭐 한 게 없는데. 까볼게요.
하나, 둘, 셋.
나라.
사요나라, 아리가또, 코에노, 어쩌고 저쩌고.
와!
와, 뭐야, 이게 뭐야? 뭐야? 근데 이게 뭐야, 진짜. 미친.
와. 이런 거 있는 줄도 몰랐네.
그니까 너무, 나 진짜 너무, 너무 감동이야, 진짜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너 얼른 그거 까봐라. 이거 하나.
어, 씨!
왜. 저 행복한 잇몸.
야, 미쳤다. 지금 그거 차에 넣어줘. 그거 소리 지르는 비버인가?
아니, 이거 어떻게 주실 생각을 하시지?
아니, 우리에게 주지 마세요.
난 아까워서 아무도 못 줄 것 같아.
저희 지금 전 2,000원짜리 판다 팔겠다고 <laughs> 번짝에 올려놨는데.
이거 하나만.
대망이야, 이거. 아니, 진짜.
이거 살짝만.
뭐야, 뭐야. 뭐, 난다구려, 진짜. 난다구려. 아니, 진짜 이런 거 받아도 돼? 너무 황송해서 말이 안 나와.
그러니까.
같이 가. 왜 너만 가? 나도 좀 같이 좀.
급해서.
하나, 둘, 셋.
네.
작은 건 뭐야 이거? 작은 거 뭐야? 작은 거부터 까자.
아, 약간 액자 같은 거 아니야?
같이 가, 같이 가. 나도 볼래.
야, 이거 대박이야, 혹시.
하지 마. 잠깐만, 하지 마. 같이 감동해. 어, 뭐야?
아, 잠깐만. 나와봐.
다 비켜.
와, 이거 맞아. 우리 이런 거 받아도 돼, 근데?
야, 이걸 왜 주시지?
와, 너무 예뻐.
야.
말이 안 나와.
한국말이 안 나와, 어떡해.
우와.
어떡해. 근데 받아도 돼?
눈물이 날 것 같은데.
올해 최고의 선물이다.
짜잔.
미친 것 같아.
따라라라.
나 오늘 손에서 잠 못 자.
우와, 야, 대박이다. 근데 진짜 이게 말이 되냐?
아니, 이거 심지어 랜덤 굿즈가 많은데. 진짜 너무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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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돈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최애가 누구시라 했지?
최무이치로시라.
오늘 꼭 무이치로와 끌어안는 꿈을 꾸시길.
어, 맞아. 무이치로와 결혼하는 꿈을 꾸시기를.
혹시 다이조부?
괜찮아, 오늘만큼은.
<laughs> 오늘만큼은 빌려줄 수 있다, 무이치로를. 오늘만큼은 주들에 둘러싸여서 끌어안기는 꿈을 꾸시길.
최고.